하루에 몇 쪽 정도 써시는 것 같으세요?
저희가 지금 배달도 많고 이번에 홀 오픈해갖고 홀 오픈도 지금 점심보다는 오후에는 웨이팅이 걸려가지고 한 배달이 평일에는 한 50개, 60개, 그러니까 한 60쪽에서 50쪽에서 60쪽 나가고요.
네. 아, 어, 네.
홀 같은 경우는 한 웨이팅이 걸리고 하면은 한 5시 반부터 10시까지는 한 40쪽에서 50쪽 정도 나가요.
아, 오, 그러네요.
평일에는 한 100쪽 정도 나가고, 주말 같은 경우는 배달이 한 100건에서 한 130건 정도 나가고, 그리고
어, 혹시 최고 일매출을 여쭤봐도 괜찮으실까요?
최고 일매출이요?
네.
아, 이건 공개하면 안 되는데.
<laughs> 아, 영업 비밀.
예.
<laughs>
거의 뭐 그래도 나름 족발집에서는 그래도 상위 1% 정도 되지 않을까.
아,
예. 주말이 제일 많이 바빠요.
음.
주말에는 배달도 한 많고 홀도 워낙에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.